아이고 <sniff możesz Lil's pantsistles> 나를.. 야 지금 거기서부터 그렇게 너냄새 맡기 시작하면은 나 이렇게 가까이 온거 처음이야 이렇게 가까운 걸 처음이야. <laughs> 아니 나는 그렇다 치고 자기는 여기서 나보다 훨씬 오래 살았는데. 아 그러니 4 1년 살았는데. 한류 아, 사이네. 이렇게 크게 보다니. 어, 쓰레기통도 많고 길이 되게 평평하네. 우리 동네는 길이 조금 안 좋은데. 어 되게 크다. 한류 사이. 지금 <laughs> 아주 끝내줘요. 뷰 맛집이에요. 뷰 맛집 하이킹 코스에 오, 아, 저기 밑에 그 레이크가 있는데 거기를 주변을 도는 코스가 있대요. 한 1시간 정도? 너무 좋대. 근데 강아지가 못 간대. 다음번에는 미니 없이 가야 되겠다. 여기 저 중간에 보이시나? 메이크가 어? 여기 여기 동네 되게 좋다. 찻소리가 전혀 안 나는데. 다 다니기가 불편하지. 여기가 그야말로 그, 그니까 여기는 진짜 할리우드 그산 밑이네. 아, 이렇도 좋구나. 예, 물 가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아, 엄마는 친구들 놓쳐 이제 계속 계속 얘가 왔다 갔다 해서. 에휴 좋지 오늘은 목에다가 줄을 안 끼고 어.. 하네스, 멜빵 같은 거를 해줬더니 좀 편한 것 같아 아, 나를 끌고 가 <laughs> 마리야 소야 엄마를, 엄마를 끌고 커딱지만한곳 아, 이렇게 갔다가 저기서 반환점을 찍고 오나봐요 시선 안 받는 게. 자. 아, 이놈 A 떨친인데, 우리가 시작한 게한 A 정도 시었겠겠다 그치? 이 아, 대나무. 대나무인가? 대나무죠? 점점 멀어지고 있어, 식구들아고 <laughs> <laughs> 괜찮아.

거어 They're very friendly. Oh y god. t s o l e a n 이거 활용해. 좀다 가자. 가자. 사람들은 조금 귀한겠다 모르는 사람들이 가까이 서 지나가 가지고. 어, 사람 들을지나가는구나 마을 마을의 길을 아, 여기는 또, 음. 남의 집에 주차하는 것만 좀 조심하면은, 이렇게 평범한 길로도 갈 수가 있고. 아까 거기도 좋은데? 음. 여기 있는 집들은 조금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니까 그렇네. 그래도. 넌뭘 모르겠다. 뭘 보겠다고 이렇게 야도하냐 아까 맨 처음에 주차한데 거기 주소를 주소를 찍어서 어, 기록을 해놔야 되겠네요 거기 주차하기가 좋으니까 차를 별로 없고 아이고 여 나무는 왜 이렇게 됐어 일리우이 저기 지금 뒤에 송신탑 앞에 있습니다. 이 녀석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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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녀이 녀석은 이은이녀이은이 <목소리도> 이 집은 뷰 맛집이겠네요. 여기 오른쪽에 쭉그 벨인데, 사람들 <laughs> 지나가는 소리가 다 들리겠는데, 할리우드의 뒤에 숫자가 아니, 글자가 보이고, 아, 좋습니다. 어디 봅시다. <laughs> 내려오면서는 안 찍을 수도 있어. 힘들어서 여기도 <laughs> 아, 길이.. 어 여기는 이제 차는 못 다녀 오케이. 여기서부터는 바닥이 또 이렇게 되는구나 응. 집들은 속이 훤히 다 보여 요새 베이컨 하우스 She doesn't. Yes, yeah, because cœur. you a r w I thought it was closed. o y n t to do the video c a u it sort of confuses me. y e h e s 여기서 유턴하냐고 내 친구한테 그랬더니 아니라고. 여기 진짜 길이 막힌 것 같이 보이는데? Especially like this p o o l p o o l is a p o o l Oh, it's not locked. 어, 여기가 돌아가게 생겼어. Upper side, I guess. So like w e n Ali n d Kilmer have a winter break, they're like, o o k a y like that or no, it's good. 저기가 다운타운 LA인가 보다. 잠깐만, 다운타운 LA? 하이하우스 사이, 사람들 여기 좀 있네. <laughs> 가자. 아, 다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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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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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o e 설득하는 거야 지금. <웃음> <웃음> 여기서 <웃음> 이것까지만 봐도 좋은데. <웃음> <웃음> I know. So that's the downtown, right? And probably that one is a world share. The little taller buildings. 오션까지 <laughs> <laughs> 보인다고? 여기서 오션이 뭐가 있는데? 저쪽으로? <웃음> <웃음> 그래. 좋다. 자, 여기서 와가지고, 우리 올라갔었는데, 우리는 이쪽으로 다시 가기로 했습니다. 조금 더 길게, 하이킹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 빠지면 안 돼. 가자. 아. 졌어, 매다 졌어, 매단. 여긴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이런 데가 이제, 이렇게 뭐 괜히 객기 부리다가 굴러 떨어지면 끝도 없이, 가서 이제 나무에 콕 찔리는 거죠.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조심해야 돼요. 이런 데 가면 안 돼요. 아, 여긴 사람이 많구나. 아까 우리가 온 데는 약간, 음, 중간길로 왔나보다. 그렇지 않으면 저 밑에서부터 걸어와야 되나보다. 아니면 남의 집에 차를 세워야 되니까. 니네 엄마가 물 갖고 있어. 끊었으면 물 줄게. 그래 올라가서. 아니, 지쳤어. 그치, 우리, 우리 강아지. 하, 내려올 때는 조금 길이 편하려나? 하, 아까 내가 몇 시에 떠났서지8 시. 여 8시. 시에 이제 하이킹 시작했는데. 아, 진짜 시간 한번 볼까요? 중간에 시간 체크. 8시 41분, 오케이. 힘들어, 힘들지, 힘들어. 예랑 나랑은 사실 한시간 코스가 딱 적당한 그건데, 한시간 코스는 사실 동네 뒷산 정도기 때문에, 여기 할리우드에 있는 어떤 하이킹 코스도 저것도 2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차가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길의 폭을 갖다가 그냥 사람들 하이킹 하라고 막아버린 거네요. 좋네. 이건 뭐 차가 다녀서 뭐예요. 여기 집도 없는데. 여기서 이 친구가 오른쪽을 향했습니다. What is there at the left side? What is there at the left? I <laughs> just curious. <laughs> 사람들이 많아서 오른쪽으로 간대. Okay, is the sign. Okay. Bye Thank you very much. Where are you going? Look for the sign. Yeah, come. Thank you. So have them look for this sign when you're in this. 우리 친구가 챙겨주고 있어요. 이 사인을 sign. 이쪽으로 가면은 간다 가까운데. 아휴. 이게... 괜히 일로 왔다. <laughs> 괜히 일 왔다. 이쪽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아. 올라와서, 경사가 있어서. 미니, 괜찮아? 미니, 가자. 옆이구나. 옆, 완전 옆이구나. 우리올사 u 이야 n show the p i c t 아 r 아 o 아, 아가자아자 가자 i l Sophia. What do y o 아 뛰어 올라간다고 쟤는? 어리구나. 여기 이런 소규모 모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모르는 사람들이랑 하이킹 같이 올라가고, 어, 그거를 올가네이션 사람한테 뭐한 15불, 5불에서 뭐 20불 사이? 이렇게 주고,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 아까 그 그룹으로 있었던 사람들. 여기가 134인 것 같아. 왼쪽, 오른쪽으로 가는 큰 길. 그러니까 저쪽이 버뱅크. 여기가 할리우드 사인 바로 뒤가 여기였네. <laughs> 상상을 했지만, 직접 올라오니까. 그리고 비가 많이 와서, 이 나무 이쪽에 벽에 뭐 떨어질 것 떨어지고 막 저렇게 쌓여있고, 어, 옆에가 좀 지저분하긴 한데, 여기가 이제 비가 많이 안 오는 상태에서, 어, 이렇게 걸으면, 바닥이, 모래가 많아서, 어, 좀, 날리기도 하고, 그리고, 덥고 그런데, 오늘 날씨 펄팩이네요. 또, 이쪽이 또, 산 뒤쪽, 여기가 북쪽인 거지, 북쪽. 북쪽, 한류산 뒤쪽, 북쪽. 아, 이렇게 좀 많이 떨어져, 내렸는데 누가, 여기 떨어진 거를, 양쪽으로 치워놓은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힘들다. 한 시간 됐어. 지금 걷기 시작한지. 민희랑 나랑은 이게 다인데 어떡하니? 민희야. 다음에는 적당히 하고 가자. 아까 그 할리우드 사인 사진 찍은 데서 끝나야 될것 같은데. 우리는 거기가 딱 좋아. 음, 그 정도 사진도 잘 나오고 말이야. 그치? 이거 속도가 줄어서 아까 있었던 그룹이 저 뒤에서. 어디 보자. 저 뒤에서 오네요. 어? 네. 아, 힘들어, 근데. 뒤에서 막 밀고 올라오니까. 여기 사람들이 일단 좀 쉬고, 아, 이렇게 돌아가는 사인 있나 보다. 나 한참 멀었는데, 그래도. 아, 미치겠어. 금방 보일 줄 알았더니 금방 안 보일 것 같은데. 아이나.

여기야? 여기가 끝이야? 오 마이 갓, 잠깐만. 민이야, 올라와봐. 옳지. 옳지, 민이야. 어어 예, 걸러가면 굴러가면 굴러네. 일로와. 그러니까 한 바퀴 돌아봐야 되겠다. 쭉 m so h a p 크부터 여기를 이제 p 뒤쪽을 m 리라고 a p p y I'm s 이 happy. I'm so happy. I'm s 이이 a p p y I'm s 이 happy. I'm 이어 h a p 이렇게 그 할리오 산이 그러면 그 뒤쪽이 이제 또 저기에 산이 있기 때문에 저기를 벨리라고 해요. 계곡 되게 엄청 큰 거지 그냥 조그만 계곡이 아니라. 여기 나중에 저기 어, 레이크 한번 가볼게요. 저기는 그. 수도구, 수도 전기 전기 수도구 여기는 DWP라고 같이 있잖아요, Water and Power가 거기에서 관리하는 데이기 때문에 그 근처에는 개는 못 들어간다네. 사실, 음 그렇지 그러면 강아지가 피하면 절로도 스며될수 있습니다. 아 좋다. You w a n n 어 say hi? Huh? Okay, I like it. I like i Oh, Come oh, oh, oh. oh, sorry. Sorry. Hi, con anh. Ah, sign <laughs> <okay, okay>. ah. <laughs> 우리 집 이렇게 온거야. 금이렇는 오고. 수에서렇게수에서 보는 렇이오 이렇게 오고. 지이지이렇 지금 이 한 시간 15분 정도 걸렸구나. 한 시간 15분. 오, 저기 버뱅크 산도 좋네. 여기 보기에는 이 옆쪽으로 쭉 가면 이제 글리스 파크. 어? 저기도 트레일이 굉장히 많아요.

<웃음> <웃음> when I um, hold my dog short, people think that she's aggressive, but when she's jumping, 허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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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웃음> 거의 중간까지 내려왔어. 여기 내려오니까 여기 할리우드 사인 다시 보이고. <웃음> <웃음> <laughs> 자, 이 문을 열고서는 나가는 게 포인트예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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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남의 집 앞으로 가는 느낌이라 가지고 좀. 아리포터가 네, 아니, 아니, 그쪽 아니고, 우와. 아니다. 이쪽이었다. 이쪽이었지. 이쪽이었지. 어? 어, 이쪽이야. 여기. 글로 글루, 글루가 그쪽니까 내가 그쪽 아니고 그른 아, 여기. 그렇 그렇지. 여기가 어, 어, 내가 잘못 들어왔어. 아, 여기는 집들. 여기까지도 막 남의 집에 찾아는 사람들 이 있나? 그지? 아, 여기는 길이 예쁘다. 길이 예뻐. <laughs> 아 이뻐 <예뻐. 웃음> 저집 멋있네 이 할리우드에 있는 집도 멋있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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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다시 어느 어디로 들어가는지를 기억해야 되겠다. 저긴 아니다 말지. 이 그래서 가까이서. 그래서 일로가나 우리 또일로가나 보네. 요 요걸 놓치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가야지. 어. 아 그래. 아, 여기가 놓치기가 쉽겠다. 요즘을 딱 지나가면. 이제 여기 올때뭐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와서 왼쪽으로 가는데 어허. 이제 뭐 계속 앞에서 보이네. 내려가면서 보니까. 지민이야. Yeah. 저거 읽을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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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거구나. 응, 음, 거기도 찾아왔네. 그래, 가자. 가자, 가자.